안녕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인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구읍뱃터 관광어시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보시면 관광객이 위주가 되는 어시장들은 가격도 별로고 물치기들도 많이 해서 제가 영상으로 잘 안 다루는데요. 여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이곳은 10개 정도의 점포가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점포들마다 정말 다양한 수산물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특징은 점포들마다 체계가 잡혀있는 세트 구성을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단품으로도 키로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근데 제가 먹어본 결과 이곳은 세트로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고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둘러볼게요.
저희는 특이하게 대방을 이렇게 분할 판매해요. 층을 10kg 이상짜리.
일산이에요?
국내산이에요.
국내산이?
저희가 들어오면 원산지 표기돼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믿고 사실 수 있어요. 고개부터 해가지고 해산물까지 원산지 표기가 다 깔끔하게 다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사가지고 위에 가서 드시면 수 있어요. 상차림 여기.
상차림은 얼마예요?
1인당 4,000원이에요.
4,000원.
야채하고 이제 밑반찬 기본적으로 이제 세트로 강원도 섭까지 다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어 시작해가지고 방어가 아주 맛있습니다. 강원도 섭, 제주도 꿀새우, 제주도와 새우도. 새우는 다음 주면 끝이 나요. 네. 네, 마지막 살아있는 새우를 구경하세요.
<laughs>
네, 새우가 이제 다음 주면 추워서 얘네들이 못 살아요.
요런 건 어떻게 해요?
1kg에 3만원입니다. 1kg가 양이 어느 정도냐면요, 이 정도 돼요. 얘를 소금구이를 찌면 이만큼 더 커져요. 양이 더 많아져요. 생으로 이렇게 몇 마리는 생으로 드셔도 굉장히 좋아요. 오돌이 회. 다음 주가 마지막이에요. 내년 8월에나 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대성수산이다. 대성수산. <laughs> 능성어도 있고 자바리도 있고. 능성어, 돌돔, 자바리가 엄청 크게 있다.
엄청 크네.
그냥
재개발이 진짜
응.
거의 해산물 모둠인데?
응.
보시면은 전자저울로 재드려요, 저희는. 원래는 물저울 치는데 저희는 물저울 안 쳐요. 전자저울 0이고요. 저울이고 바구니 무게에서 0입니다. 보시면은 이 정도에 2만원 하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만 오픈해 드릴게요. 이렇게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통에 담아서 드리면 돼요. 통에. 이거 어시장 수입점. 꿀차 어디 있어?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쟀어요. 이렇게 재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만 1.3kg 나오잖아요. 요 망에 물이 엄청 묻어요. 200g 차이 나요. 이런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시장이 어시장이 요걸로 이윤을 남기라고 하는데 정말 그렇게 안 해요. 1kg 정량 드리고 2만원씩 드려요. 근데 다른 데서 3만원 주고 사셔도 물건은 똑같은데 양 비싸면서 양도 저희랑 차이가 나요. 일단 소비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사시면은 집에 가서 저울 한번 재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한 50g 정도 차이 나면은 정상이고, 100에서 50g은 왜냐면은 가면서 새우가 물을 뱉어요. 그러면 100에서 50g 정도 정상이고, 150g에 200g 정도면 물치기나 이런 걸로 보시면 돼요. 그냥 저희는 보시면은 네이버 밴드라고 있어요. 저희 회원제로 운행하는데 저희가 회원이 영종도 회원만 1600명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다가 단가랑 이런 거 오픈해드립니다. 저울도 전자저울로 쓰고 있고요.
둘이서 먹기에는 뭐가 좋아요?
지금 많이 드시는 건 두 분이서 하나 더. 이거 상차림 가격이라는 게 있는데, 원래 이 시장이 원래 전체적으로 1인당 상차림 가격이 3,000원씩 했어요. 이쪽으로.
그래 아주 그냥 싱싱한.
살고 싶대.
원래 1인당 상차림 가격이 3,000원인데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4,000원씩 올렸어요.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저희가 그래서 저쪽 건물에 무진장, 저희가 무진장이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1층에 무진장 시장을 저희가 오픈을 하나 했어요. 일부러 소비자분들 너무 비싸게 드지 마시라고 상차림 가격도
요거 활어 몇 가지만 농어 키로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네. 농어 키로에 35,000원이요.
35,000원. 네. 돌돔은 어떻게 해요?
들돔은 키로에 40,000원.
4만원.
방어는 키로에 30,000원씩.
요거 양식이죠?
네, 다 양식입니다. 자연산 농어뿐이 없는데 어제 이제 조금 전에 이게 지금 이런 게 대방어고요.
대방어는 요거 키로에 어떻게 될까요?
키로에 20,000원씩 드려요.
2만원씩. 요게,
네, 이건 참돔, 국내산 참돔이고요. 이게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참돔은?
키로에 35,000원씩.
35,000원.
그리고 자연산 농어가 있는데 이런 건 자연산 농어예요.
자연산 키로에 4만 원씩이요.
요거는 어떻게 해요? 4만원.
예, 영종도 직접 잡은 거.
자바리 한 마리 있던데 그건 어떻게 해요?
이거 5만 원.
그냥 가격만 알려주셔도.
예, 5만 원씩이에요.
5만원이요?
예.
여기는 세트로 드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죠.
그렇죠. 이건 지금 이제 세트 시키면 산낙지, 전복, 게산, 멍게, 게르 다 나가니까는 편하게. 그렇게 하면 단품으로 하시면 횟값이 저렴하고요. 보통 두 분 정도 드실 것 같으면 회, 광어보다 광어는 3만 원.
3만원이.
예.
4만원 아니고?
회, 아니, 회만 드시면, 스키다시, 예, 스키다시만 드시면.
아, 회만 드시자면. 아, 여기서 이제 밑반찬들, 그 스키다시들 빼면은 이제 2인에 3만원에 드실 수 있는
이제 추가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점이나 농어 같은 건 4만 원.
4만원.
예. 산낙지 같은 경우는 빠지고.
아, 그렇게 실속 있게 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5만원짜리 광어, 연어 세트를 먹었습니다. 정말 푸짐하죠. 이곳의 솔직한 리뷰 영상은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저녁이 되니까 바닷가 바로 옆에 감성포차 분위기도 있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발!